최근 압구정 3구역의 거래 소식이 심상치 않습니다. 비강변 6, 7차 52평이 상당한 거래량을 보이며 67억을 기록을 했는데요. 67억이라면 평당 1.29억으로 그간 강변 65평의 1.38억 이후 평당 가격으로는 상당히 따라붙은 가격입니다. 이 현상의 의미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 그래프는 작년부터의 서울과 전국의 아파트 거래를 나타낸 그래프인데요. 총선 이후 4월부터 거래량이 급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은행권에서 주담대를 고정금리로 갈아태우라는 금융당국의 기준을 맞추기 위해 변동금리보다 낮은 저금리 대출 상품이 대세가 되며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는데요. 24년 2월의 서울 2,500여 건 거래와 비교하면 단기간에 5월에 5,000건을 넘어서면서 2배가량 늘었고 6월에는 아직 집계가 끝나지 않았지만 7,000건을 넘어서고 현재 초반인 7월의 추세로는 8,000건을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근 10년 내 가장 활황세를 보였던 2020년의 황금기 거래량에 필적하는 양입니다. 특히 최근엔 금리 인하 시기가 구체적으로 거론되면서 이런 움직임을 가속화하고 있고 정부가 뭐라 해도 실질적으로 공급 절벽에 다다를 것으로 보이면서 세간에서는 영끌이 다시 시작됐다고 회자되고 있습니다. 최근의 3구역은 6, 7차 52평이 눈에 띄는 행보를 보이지만 그것은 최근 6, 7차에 매물이 비교적 많았던 것이 한 건씩 거래가 될 때마다 거래가가 올라간 영향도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불과 몇 달 전에 55억대에서 횡보를 하던 52평이 12억가량 단기간에 오른 겁니다. 이런 가격 흐름은 다른 차수들 역시 앞으로 비슷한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측이 되고 그와 함께 지난 영상에서 바람이 바뀌었다라는 영상을 소개드렸는데요. 재건축 여건이 바뀌면서 대폭 늘어난 조망권의 숫자로 희소가치가 떨어진 반면 3구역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부족한 용적률로 인해 대지 지분에 주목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논리적으로 맞는 얘기죠. 시기적인 거래량 폭발과 대지 지분에 대한 중요성에 눈을 뜨면서 가격의 repricing 작업이 진행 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압구정 3구역의 지난 10년간의 데이터로 집값의 왜곡 현상에 대해 보충 설명을 드려보겠는데요. 지금은 가격이 급변하는 시기라 오늘과 내일이 다를 수 있지만 7월 12일 현재까지의 실거래 등록된 건수를 가지고 살펴보겠습니다. 한 건 한 건의 거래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장기적인 추세와 방향이 중요한 것이죠. 이 그래프는 2015년부터 2020년까지 6년간 거래되었던 차수별 최고 가격을 합산하고 그것을 다시 평균을 낸 것인데요. 상승률은 6년 평균가 대비 24년의 거래 가격으로 상승률을 구한 겁니다. 6년 평균가 대비 21년부터 4년 후 얼마나 올랐냐 하는 것이죠. 가장 높은 상승률은 6, 7차 80평이 차지했는데요.
평균 가격 51억에서 115억으로 뛰면서 탑의 자리를 차지했네요. 상승률 225.5%입니다. 여긴 3구역에서 가장 높은 자산가치를 상징한다는 점에서 추후 펜트하우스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 다음이 강변 1, 2차 65평인데요. 41.8억에서 89억으로 뛰면서 213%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4년간 이만큼 뛰었으니 엄청난 가격이 오른 셈이죠. 오늘의 내용은 이 강변 65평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3구역의 80평을 제외하고 전차수는 이 강변 65평이 상승률을 따르지 못합니다. 10차 35평이 그 다음으로 20% 이상 차이가 나서 192.9%로 2위에 올랐는데, 이것은 과거에 10차 35평의 가격이 3구역 내 다른 35평대에 비해 저평가를 받아서 과거 거래가가 낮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상대적으로 더 올랐다는 뜻이죠. 그 다음이 나란히 1, 2차의 53평과 54평 그리고 43평이 차지를 했는데요. 그만큼 강변동들이 선호를 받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같은 1, 2차인데도 65평과는 상승률이 크게 차이가 나죠. 23에서 24%나 차이가 납니다. 이 정도 차이면 금액으로는 근 10억 가까이 차이가 난다는 건데요. 같은 1, 2차라도 주로 혜택은 65평이 거의 보았다는 뜻이죠. 물론 여기 제시된 자료들이 이후에 새로운 신고가를 작성할 수 있기 때문에 완벽한 자료라 하긴 어렵습니다만 수년간 비슷한 추세를 보였습니다. 막상 조망권을 자랑하긴 하지만 일반인들에게 명확하게 인식되는 조망권의 범위가 명확하지 못하다는 것이죠. 이런 흐름은 비강변과 강변을 떠나서 중간적 위치에 있는 동들을 보아도 비슷한 흐름인데요. 3구역의 35평대 아파트들이 조망권이 있다 할 수도 있고 그렇다고 뛰어난 1급 조망이 보장되는 것도 아닌 어중간한 자리매김을 하는 데서 비롯된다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약세를 보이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뚜렷한 강세를 보이지도 못하고 있어요. 최근의 거래가를 보면 상승률에서도 하위에 처져 있고 거래가격도 전고점을 회복을 못하고 있죠. 시장에서도 뚜렷하게 찾는 고객이 적다 합니다. 어디가 좋다던데 하는 인식이 잘 보이질 않는다는 것이죠. 나쁘진 않지만 특별한 강점도 보이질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10차 35평이 그나마 190%를 넘어서 체면 치료를 하고 있고 제일 심각한 건 5차 35평입니다. 5차 35평은 22년 4월 이후 현재까지 거래 소식이 없어서 데이터에 집계조차 되질 못했는데요. 따라서 상승률도 계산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시기에 거래량이 적긴 했지만 같은 기간에 3구역 내 30평대 거래가 22건이나 있었습니다. 그동안 매물이 없어서 거래가 없었냐 하면 그것도 아니에요. 현재도 매물로 나온 것이 몇 건 있지만 거래가 없습니다. 과거 30평대의 강자로 군림하던 시기는 옛 영광으로 남은 것 같죠. 전반적으로 35평대가 선호도에서 소외되어서 거래량도 적고 가격도 신통치 않은 상태라고 말할 수 있고요. 이 그래프에서 가장 심한 6, 7차 65평의 경우엔 상승률 173.9%로 1, 2차 65평에 비하면 40%가량 처져 있는 가격인데요. 같은 구역 내에 있을 수 없는 가격 차이죠. 이 그래프는 거꾸로 생각을 해서 다른 차수들이 강변 65평의 213% 상승률을 기록했을 때의 예상 가격을 나타낸 그래프인데요. 강변 65평 외에 모든 차수의 가격이 현재보다 훨씬 높아야 정상입니다. 1, 2차 43평은 7억 넘게 더 올라야 하고요. 53평과 54평도 7억에서 8억가량 더 올라야 하는데 들러리를 서는 중이죠. 다른 차수와 상승률로 따져봤을 때도 5 내지 10% 정도의 미미한 우위를 보이고 있는데요. 6, 7차 48평은 10억 가까이 더 올라야 하고 52평은 4.5억, 65평은 16억, 그 외 다른 차수 역시 5에서 6억 이상 모두 평가절하된 상태라는 말이 됩니다. 이 그래프의 기준으로 삼은 213%의 상승률은 같은 기간 신현대 강변 60평의 상승률 218.7%와 비강변 61평 188.9%와 비교하면 거의 모든 차수가 상승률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 3구역의 재건축이 지향해야 하는 목표는 전 조합원이 손해를 보든 이익을 보든 공평하게 주거환경을 개선하고 자산가치를 늘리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즉 조합의 지향해야 할 목표점이 이런 계산처럼 완전히 균일하진 않더라도 차이를 최소한으로 줄여야 한다는 겁니다. 다들 이렇게 하겠다 공약을 하고 당선들이 됐겠죠. 이런 차이를 해소하기 위한 전제가 독립채산제인데요. 그것을 채용하지 않는다는 건 애초에 공정 따위는 안중에 없다는 것과 같습니다. 전 조합원에게 공평한 이익을 나누겠다 하는 워딩은 현 조합도 표방하는 것이라 할 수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특히 4차와 13차와 같이 동등평형대에서 많은 대진지분을 가진 차수들은 독립채산제가 채택이 되면 이보다 훨씬 큰 상승률을 기록하게 될 겁니다. 플러스 알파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평형들을 어떻게 30평대 평균이나 40평대 평균으로 분양 면적을 퉁칠 수 있는 겁니까? 무엇을 위해 특정 차수의 특정 평형을 위해 거의 모든 차수 평형들이 들러리를 서야 하느냐는 말이죠.
아무런 생각 없이 재건축 빨리 해야 한다고 가스라이팅을 해대는 사람들은 자신들 집 기둥뿌리가 썩어가는 줄도 모르고 떠들어대고 있어요. 이러한 불공평을 바로 잡으려는 노력도 없다는 걸 경계해야 합니다. 재건축을 늦추는 원흉이 잘못을 바로잡으려는 의지가 없이 밀어붙이는 사람들에게 있다는 말입니다. 3구역은 그동안 수많은 방향착오와 그릇된 설정으로 난장판이 되어 이제 압구정에서 2류단지로 전락할 판입니다. 당신이라면 이렇게 털리고도 개선 없이 계속 가야 한다 생각하십니까? 속들도 편하십니다. 그렇게 달린 것 같은 강변 65평의 상승률도 2구역 신현대보다 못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보다 못한 나머지 차수들은 어찌 되는 겁니까? 심지어 강변 일선동들도 고층만 가격이 좋고 저층은 형편이 없어요. 대체 누구를 위한 재건축입니까? 다 같이 죽자는 거죠. 생각을 좀 해가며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